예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은 사실 저번 영상 찍다가 중간에 이렇게 찍는 겁니다. 램 방열판 장착이었는데 요거를 발견해 버렸어요. 여기 끊어지려는 걸. 끊어지고 나서 조치를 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아예 캡톤 테이프로 붙여버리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급하게 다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에스에스디를 빼주고요. 그나저나 에스에스디도 바꾸거나 증설을 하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인데 너무 부족해요 이제. 이게 여기다가 뭐 영상을 담아놓는 것도 아니고 사실 게임도 두세 개밖에 없거든요. 몬스터 헌터 월드, 와일즈, 지티에이 파이브 요거 세 개 설치되어 있는데 그냥 꽉 찼어요. 일단은 뭐 몬스터 헌터 월드를 지금 잘 안 하기 때문에 지워야 되나 라는 생각도 좀 들고, 일 테라짜리를 사고 싶었는데 가격 떨어질 때까지 존버해야지 했는데 가격이 계속 오르기만 하네요. 어, 이거 지금 빼다가 끊어질 것처럼 생겼는데 일단 빠지지도 않아요. 어딘가 붙은 것 같은데 이 끄트머리가 희한하네. 어떻게 여기 중간에 멀쩡한데, 아니 중간에도 멀쩡하지가 않구나. 많이 많이 갈라지네요. 예. 아, 이거 분명히 생긴 거는 실리콘처럼 생겨놓고서는 왜, 왜 녹냐 이게. 녹는다고 해야 되나? 경화가 이렇게. 심지어 여기 압이 좀 가해지는 부분들은 눌러붙었어요. 그래서 잘 빼고 싶었는데, 어? 된다. 안, 아, 여기가 또 안 되네. 여기가 또 눌러붙었네. 산 넘어 산이네요. 예, 요거 그냥 뭐 빼다가 끊어지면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재활용도 못할 것 같은데. 어, 또 되네? 뭐야? 빼봅시다. 알리 판매자한테 뭐라 하면 고무줄만 또 새 걸 보내줄 수도 있나? 고무줄이 이게 처음이랑 다르게 이 모양으로 완전 경화가 됐죠. 아, 나 이거 실리콘인 줄 알았는데 분명히 이게 촉감이 실리콘인데, 야, 이거 신기하네요. 실리콘도 열에 약한 실리콘도 있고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 다르겠죠. 어, 그래도 둘 다 안 끊어지네? 근데 이게 조만간 끊어질 것처럼 생기긴 했어요. 예. 고무줄 없이도 버틴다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저는 좀 불안해서 캡톤테이프로 붙여놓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근데 문제는 뒤에 제가 스티커를 이렇게 붙였는데 요 정보가 있는 여기에다가 캡톤 테이프를 붙이면 되돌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, 아, 좋은 방법이 있네요. 얘를 다시 떼, 다시 떼고 살짝만 뗍시다. 요만큼만 떼놓고 반대편도 예, 요렇게만 떼어놓고 캡톤 테이프를 요 밑에다가 직접 붙이고 요걸로 덮어버리는 거죠. 캡톤 테이프는 내열성이기 때문에 예, 요게 변형되거나 끊어지거나 하는 경우는 잘 없겠죠. 자, 실리콘인지 고무인지 모르겠지만 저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
아, 약간 삐뚤다. 이것도 안 보이는 거라곤 해도, 음, 반듯하게 붙이는 게 그래 보기가 좋잖아요. 그래요. 반듯하게 붙이는 게 근데 쉽지가 않아요, 또 이게. 음. 가능한 한 이렇게 좀 당겨주면서, 이게 캡톤 테이프가 늘어나진 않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좀 이게 남, 남는다고 해야 되나? 이게 좀 팽팽하지 않으면 좀 별로니까요. 안 좋을 수 있으니까, 예, 이렇게 하고 이를 잘라줍시다. 안 겹치게 하려고 그랬는데 끝에서 약간 겹치네요. 뭐 어쩔 수 없죠. 예, 한쪽은 성공적이죠. 나쁘지 않은 것 같죠? 비주얼적으로 봐도 나쁘지 않아요. 예. 얼핏 보면 테이프 같지도 않아요. 참, 근데 생각해보면 손이 많이 가는 컴퓨터입니다. 하, 하긴 뭐 근데 수냉 터지는 것보다야, 수냉 써서 터지는 것보다 이렇게 손이 좀 가도 큰 문제 안 생기는 컴퓨터가 좋은 거죠. 전 그래서 수냉 잘 안 씁니다. 또 데이, 저는 또 데이터가 좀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취미로 하는 유튜브기도 하고 하지만, 어, 하드 나가면, 아, 데이터 손실되면 좀 마음 아프거든요. 데이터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좀 많이 중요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울었다. 큰일 났다. 테이프. 그래서 잘 붙여주고 덮어주고, 예, 이렇게 캡톤 테이프로 고정을 했습니다. 잠시만, 단자 혹시 제가, 어, 제 손에 만져져서 오염됐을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봐주고요. 네, 오염되지 않았네요. 다시 꼽아주고 나사를 다시 박아주면 됩니다. 마지막에는 살짝 수동으로 해서 위치 잡아주고, 예, 위치를 이렇게 다 잡았으면 마지막에 얘, 얘 토크를 이용해서 마저, 예, 이렇게 잠가주면 됩니다. 예, 요거 이번 영상 이게 끝이고요. 예, 이렇게 캡톤 테이프로도 고정할 수 있다. 고무로 이렇게 고정하는 에스에스디 방열판, 이게 끊어질까봐 막 노심초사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